안녕하세요. 운동하는 헤기스입니다. 오늘은 운동과 환경 그리고 마인드셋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헬스를 시작한 지 약 10년 정도 되는 그냥 내추럴 헬스인이고요. 중간에 부상으로도 쉬기도 했지만 어쨌든 운동 시작한 지는 10년이 되었습니다. 저의 첫 대회는 2017년 바야흐로 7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7년 전에 첫 대회, 첫 바디 프로필을 준비할 때만 해도 전국의 바디 프로필 업체는 한두 곳밖에 없었으며 그마저도 선수들의 전유물이었고 운동 유튜버라고는 한두 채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헬스장이야 동네에 한두 곳이 있는 것이 전부였죠. 하지만 이제 피트니스 문화가 너무 거대해져서 바야흐로 피트니스 전성시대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수많은 대회는 물론이고 유튜브에서 쏟아져 나오는 각종 정보들과 개인 PT가 대중화되어 있고 일반인들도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바디 프로필을 찍는 시대입니다. 정보도 많고 헬스장도 많고 각종 단백질 식품까지 쏟아져 나오는 이 정말 운동할 수 있는 환경만큼은 7년 전에 비해서 너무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7년 전에 저는 어땠을까요? 7년 전에 첫 대회를 준비했던 저는 정보도 없고 PT도 받지 않고 그저 악으로 깡으로 굶어가면서 인터넷에서 긁어모은 자료들을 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약 16kg를 감량하며 제 나름대로의 극한의 다이어트를 성공했습니다. 7년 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환경이 너무 좋아진 지금 저는 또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피트니스의 환경이 좋아진 만큼 제 몸도 훨씬 좋아졌을까요? 물론 7년이라는 구력이 쌓였기 때문에 몸 자체는 훨씬 좋아졌습니다만 다이어트 상태는 7년 전보다는 글쎄 더딘 것 같습니다. 7년 전에 120일간 16kg를 뺀 것에 비하면 지금은 악도 없고 깡도 없고 틈만 나면 입 터지고 주워 먹고 참는 방법을 많이 잊어먹었죠. 그럼 현재 잠시 제가 처한 지금의 저의 환경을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현재 주 7일 근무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9 to 6 평범한 직장인으로 근무하고 있으며 출퇴근 전에는 새벽 5시에 일어나 운동을 한 타임 가고 퇴근하고 또 운동을 갑니다. 이렇게 벌써 회사 다니면서 바프 준비만 3년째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주말 아르바이트를 시작해서 주말에는 아침부터 밤까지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틈틈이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그럽니다. 정말 몸이 10개라도 모자란 환경입니다.
자, 그러면 피트니스 환경은 훨씬 좋아졌고 저는 훨씬 바빠졌고 아무튼 뭐 이렇게 훨씬 좋아진 환경 속에서 저는 지금 다이어트를 7년 전보다 못하고 있고, 뭐 결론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외부적인 환경도 물론 중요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본인 마음속의 환경입니다. 결국에는 모든 것은 본인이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것이죠. 주변에서 종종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운동을 얼마나 하셨나요? 몸을 좋아지려면 얼마나 어떻게 해야 돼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뭐 제가 전문 보디빌더도 아니고 그냥 10년 동안 헬스한 헬스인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정답은 그냥 몸 좋아지고 싶은 만큼 하면 됩니다입니다. 많이 좋아지고 싶으면은 더 많이 하면 되는 거고 더 많은 시간 투자를 하면 되는 거죠. 저는 제 스스로 엄청 바쁘고 힘들고 되게 빡센 환경 속에서 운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결국 상대적인 거죠. 저보다 훨씬 악조건 속에서 시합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가정을 꾸려나가고 육아를 하고 투잡을 뛰며 시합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환경이 어떻든 간에 하고자 하는 의지와 마음 그리고 목표만 있다면 누구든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저는 의지가 좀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리고 좀 반성하고 제 마음속의 환경을 좀 다시 한번 가꾸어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 비디오를 좀 만든 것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비디오를 보시는 모든 분들은 과정에서 힘들다 뭐 이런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목표를 이뤘을 때 행복해하는 모습을 좀 끊임없이 상상하시고 그 과정 자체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운동하는 헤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